중학교 1학년 시험 대비 문제풀이로 마스터하기. 그림과 같이 한쪽을 빨대 마개로 막은 빨대에 만능 지시약 종이를 넣은 다음 다른 빨대 마개에 솜을 끼우고 암모니아수를 한 방울 떨어뜨려 반대쪽에 씌웠다. 24번 위 현상과 관계가 먼 것은? 그림에서 보면 암모니아수를 떨어뜨린 솜을 끼운 빨대 마개가 이쪽에 있네요. 암모니아수는 암모니아가 섞여져 있는 물이 되겠죠. 거기서 암모니아가 이제 이쪽부터 차례로 이렇게 해서 확산되는 것을 볼 수 있는 그림입니다. 여기서 만능 지시약 종이, 이 종이는 암모니아하고 만나면 요렇게 색깔이 요렇게 변합니다. 푸른색으로 변하죠. 그럼 문제 풀어볼까요? 문제에서 위 현상과 관계가 먼 것은, 먼 것은이라고 했습니다. 이 현상은 확산을 보여주는 확산은 즉 입자 운동의 증거가 되는, 입자 운동의 증거가 되는 현상이죠. 즉 입자가 운동하는 거하고 관계가 먼 것을 찾으면 되는데 1번 볼까요? 1번 잉크가 물속에서 퍼진다. 이렇게 기체에서도 퍼질 수 있고 액체에서도 퍼질 수 있습니다. 입자 운동은. 그래서 1번은 확산이 맞네요. 확산 맞고요. 2번 이불을 털었더니 먼지가 떨어졌다. 요 현상은 관성의 현상이죠. 관성. 관성이란 어떤 물체가 지금 그 상태를 계속 유지하려는 성질입니다. 운동관성이 있고 정지관성인데 이것은 정지관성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2번은 확산의 현상이 아니네요. 3번 커피 알갱이가 물속에서 저절로 녹았다. 이 커피 알갱이도 물속에서 저절로 녹았다 함은 즉 입자 운동을 통해서 확산, 퍼져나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3번도 확산현상 맞네요. 4번 마약 탐지견이 냄새를 맡아 마약을 찾는다. 그렇죠. 이것도 대표적인 확산, 냄새가 퍼져나가는 거 확산 맞지요. 5번 부엌에서 음식을 하면 냄새가 집안으로 퍼진다. 이것도 4번하고 같은 냄새가 퍼져나가는 거죠. 그래서 5번도 확산 맞네요. 이렇게 해서 위 현상과 관계가 먼 것은 2번입니다.
25번 위 실험을 설명한 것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했네요. 그럼 여기도 틀린 것을 찾으면 되겠네요. 1번 암모니아 입자는 스스로 끊임없이 운동한다. 입자 운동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1번은 맞습니다. 2번 만능 지시약 종이의 오른쪽부터 푸르게 변한다. 지금 뚜껑이 오른쪽에 있었죠. 그쪽부터 즉 암모니아가 퍼져나가기 때문에 오른쪽부터 푸르게 변하는 거 맞습니다. 2번도 맞네요. 3번 온도가 높아지면 만능 지시약 종이의 색이 빨리 변한다. 그렇죠. 우리가 여기서 확산이 잘 되는 조건을 조금 더 알아보면 첫 번째 지금 나와 있듯이 온도가 높을 때고요. 두 번째 고체보다는 액체가, 그리고 액체보다는 기체가 확산이 더 빠릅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액체 안에서보다는, 액체 속에서보다는 기체 안에서, 기체 속에서 더 확산이 잘 되고 기체 속보다는 진공에서 확산이 잘 되니까 이 확산이 잘 되는 조건 좀 알아두시고요. 다시 4번으로 갈까요? 4번 만능 지시약 종이의 색을 변화시키는 물질은 암모니아이다. 그렇죠. 기체인 암모니아가 이 지시약 종이와 만나면 색이 변합니다. 그래서 4번도 맞습니다. 5번 암모니아 입자는 제자리에서만 운동하고 퍼져나가지 않는다. 지금 이 설명은 위의 설명하고 완전히 반대가 되죠. 그래서 5번이 틀린 걸 알 수 있네요. 제자리에서만 운동하고 퍼져나가지 않는다가 아니라 즉 입자 운동을 하기 때문에 사방으로 퍼져나간다라고 해야겠네요. 그래서 5번이 틀렸습니다. 정답은 5번입니다. 다음은 일상생활에서 나타나는 두 가지 현상을 나타낸 것이다. 가, 빵집 근처에서는 빵 냄새가 난다. 나, 어항 속에 들어있는 물이 줄어든다. 여기서 가는 확산인 것을 알 수 있고요. 확산. 그리고 나는 증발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증발. 그럼 26번 풀어보죠.
26번 이와 같은 현상으로 알 수 있는 사실은 무엇인가? 여기서는 입자운동, 기체의 성질 중에 입자운동, 입자가 운동한다. 스스로 끊임없이 운동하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럼 1번 볼까요? 1번 기체 입자는 한 방향으로 움직인다. 한 방향이 아니라 사방으로 움직입니다. 1번은 아니고요. 2번 온도가 낮을수록 증발이 잘 일어난다. 온도가 낮을수록이 아니라 높을수록. 증발은 우리가 빨래가 잘 마를 때를 생각하면 된다고 했습니다. 빨래는 온도는 높고 습도는 낮을 때, 그리고 표면적은 넓을 때, 이렇게 기억하면 되는데 이때가 증발이 잘 일어나는 조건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2번도 틀렸네요. 3번 기체 입자 사이에는 강한 인력이 존재한다. 인력이란 서로 잡아당기는 건데 강한 인력이 존재하면은 사방으로 우리가 움직일 수 없겠죠. 그래서 강한 인력이 존재한다는 것은 틀렸습니다. 4번 기체 입자는 스스로 끊임없이 운동하고 있다. 이것이 입자 운동을 설명하고 있는 문장이네요. 그래서 4번은 정확하게 맞습니다. 5번 온도가 높을수록 기체 입자의 질량이 커진다. 여기서 질량은 변하지 않는 고유한 양입니다. 기체가 됐든 액체가 됐든 고체가 됐든 입자의 질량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5번도 틀렸네요. 이래서 정답은 4번입니다.